강아지 눈물 자국 생기는 이유와 없애는 방법. 백옥같이 흰털이 품종의 중요한 매력 중 하나인 말티즈나 푸들, 비숑 프리즈 같은 강아지의 눈 주변에 생기는 보기 싫은 눈물 자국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옥의 티라고나 할까, 정말 없었으면 하는 것이 바로 흰색 강아지 눈물 자국입니다. 눈물 자국이 생긴 곳에서 고약한 냄새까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하실 것입니다. 강아지 눈물 자국 근본 원인은 눈물이 정상보다 많이 흐르거나 분비량은 정상이지만 배출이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강아지가 눈물을 많이 흘리게 되는 원인은 일. 눈썹이나 이물질 또는 눈꺼풀이 눈을 자극하거나 이. 눈물 분비는 정상인데 누관이 막혀 분비된 눈물이 입안으로 배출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눈물이 눈 밖으로 많이 흘러내리기 때문이다. 드물지만 사료나 먹는 음식이 눈물을 많이 분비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섭취한 음식물에 의한 알러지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눈물이 많이 분비된 눈 밖으로 흘러내리면 흘러내린 눈물의 미생물, 특히 이스트가 자라면서 붉은색 색소를 분비하기 때문에 눈물 자국이 생깁니다. 그리고 눈물에 들어있는 성분 중 폴피린이라는 물질이 햇빛에 노출되는 경우에도 붉은색을 나타내게 되기 때문에 눈물 자국이 생기기도 합니다. 눈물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원인을 찾아 제거해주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 즉, 무엇인가 눈을 자극하는 것이 있다면 수술 등을 통해 제거해야 하고 누관이 막혔다면 개통을 해줘야 하는 것이죠. 눈에 만성적인 감염증 생기거나 눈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에도 눈물이 과다하게 분비될 수 있기 때문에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도 눈물 자국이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테트라사이클린이나 타일로신이라는 항생제를 먹이면 눈물 자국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는데 항생제가 눈물 자국을 만드는 미생물이나 이스트의 발육을 억제하기 때문이며 또한 폴피린이라는 물질과 결합하여 햇빛에 노출되더라도 색을 나타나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용을 중단하면 얼마 되지 않아 다시 문제가 원위치 되는 것도 문제지만 장기간 사용하면 이들 항생제가 위장관에 있는 유익한 미생물의 발육 억제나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설사 등의 부작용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장 수술 등을 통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어려우면 눈 세정제를 사용해 분비된 눈물을 자주 닦아줘서 강아지 눈을 청결하게 유지하고 눈 밑에 난 털을 짧게 해 세균이나 이스트가 자라는 것을 억제해야 하며 강아지 눈 기능성 영양제 닥터엠 아이즈 골드 같은 제품을 먹여 강아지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